안녕하세요.
너를 기다려 내가 보고 싶어. 교문에 매달린 노란 리본 너를 사랑해. 목소리 듣고 싶어. 가슴에 매달린 노란 리본 푸른 하늘도 초록나무도 활짝 핀 꽃도 장식품 같아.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너의 웃음이 너의 체온이 그립고 그립다 노란 리본. 푸른 하늘도 초록나무도 활짝 핀 꽃도 장식품 같아. 너의 웃음이 너의 체온이 그립고 그립다 노란 리본.
금방 소개받은 사일육 세월호 참사 가족협의회 운영위원장 단원고 이 학년 일반 수진아빠 김종기입니다. 아무렇게 팔 년 동안 방치돼도 돼야 된다는 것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그 억울한 죽음의 이유를 밝히고 우리 아이들이 꿈을 이루며 살아갈 안전한 세상을 만들도록 지난 팔 년 동안 우리 가족들과 함께 해주신 여기 계신 여러분들 또한 세월호 참사는 이전과 이후는 바뀌어야 된다고 공감하고 행동하시는 국민들 여러분들께서 팔 년이 지나도록 같이 싸워주셨습니다. 더욱더 힘을 내서 싸워야 됩니다. 국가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적으로 보호하고 안전을 실현할 수 있도록 싸워나가야 됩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가양동.
가양동.
봉천동에서 왔어요.
봉천동.
성남 여수동에서 왔어요.
여수동.
인천 송도요.
인천 송도.
저도 인천 송도에서 왔습니다.
같이 송도.
네. 파주에서 왔어요.
파주에서 오셨구나.
저 다산동에서 왔습니다.
다산동이요.
저 동탄에서 왔어요.
동탄.
네.
신도시.
네.
네.
파주요.
파주. 야, 파주 좋다.
광장동.
어디요?
광장동.
광장동. 어디 있는 거죠?
어, <laughs> 어디 건대.
건대.
네.
저는 구리에서 왔습니다.
구리.
네. 서울 목동에서 왔습니다.
목동에서. 아이고.
서울 이촌동에서 왔습니다.
서울 이촌동.
이촌동.
서울 상도동에서 왔어요.
상도동.
네.
신촌에서 왔습니다.
신촌. 네.
서울 이문동에서 왔습니다.
이문동. 네. 석계역 가깝죠? 네. 네.
네. 이문동에서 왔습니다.
이문동에서.
저도 이문동에서.
이문동에서요? 이야, 감사합니다. 대체적으로 이문동, 송도, 예, 전국 각지에서 와 주셨네요. 어디서 오셨어요?
그래. 안녕하세요.
아, 어디서 왔냐고?
서울 도봉에서 왔습니다.
도봉, 창동.
네.
저는 인천에서 왔습니다.
인천.
저는 서울 은평구에서 왔습니다.
은평구.
저는 성동구에서 왔습니다.
성동구. 예, 감사드립니다. 실례지만 어디서 오셨는지?
별내에서 왔습니다.
네?
별내.
고향.
고향.
남양주시.
남양주시. 아이고, 애쓰셨네.
서울 강서구에서 왔습니다.
강서구요. 네. 선생님 죄송합니다.
네.
<laughs> 혹시 어디서 오셨는지?
서울 은평구에서 왔습니다.
예, 여기 거의 다 은평구.
네, 은평구입니다.
세운모요.
네.
네.
다 같은 멤버들이시죠?
네, 저희 은평구요.
네. 낯이 많이 익습니다. 실례지만 혹시 어디서 오셨는지?
안녕하세요.
어,
<laughs> 성, 성남의 이유고등학교 다니고 있는 학생들입니다.
아, 성남에
네.
네네.
현재 고등학생.
네, 열아홉 살이에요.
네.
아, 두 분이 친구세요?
네.
네네.
<laughs>
어, 여기 어떻게 오게 됐어요?
네.
어.
세월호 관련한 다큐멘터리 찍으면서 이제 목포랑 진도랑 다녀오고 했었는데 그때 저는 참여를 못했어서 이제 친구하고 네.
네. 아쉬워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기회가 사회연대에서 공지 올라온 거 보고 갈 사람 모집한다고 해가지고 같이 왔어요.
네. 이야, 이 고등학생들도 이렇게 자리를 감사드려요.
<laughs>
<laughs> 왜 모르는 사람 마냥 그렇게 멀뚱멀뚱해 있어? 안녕하세요.
아, 똑같은 마스크를 껴야 되구나. 네.
우리 학생들이 많이 왔어요. 어, 추워, 추워. 제천 간디학교?
네네.
네, 제천 간디학교요.
네.
네, 친구들 이거 세월호 마스크라 나눠서 이거로 낄게요. 뒤로 넘겨주세요.
선생님 안 껴요?
네, 이거 세월호 마스크라 이거로 낄게요. 아, 넘겨줘야지. 뒤로 넘기자. 뒤로 넘겨.
여기 전체 다 제천 간디학교인가요?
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오늘 우리 제천 간디에서 한 몇 명 정도 오셨어요?
어, 사십 명 왔어요. 사십 명.
혹시 선생님도 오셨나요? 네.
이거 있어?
선생님 감사드립니다.
아, 별 말씀.
아이고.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
진실을 인양하라! 국정원을 공개하라! 힘내세요. 우리 학생들이 아직 적응이 안 돼서 아마 이쪽 팀은 아마 저절로 가지 않을까. 국정원을 공개하라! 진실을 인양하라!
지금 여기 사일육 티비 차. 네. 아, 네. 아, 네.
나사로 김치 될게요. 겨울에 다이아몬드처럼 반짝이는 눈이 될게요. 아침엔 조달새는 불어 잠든 당신을 깨워줄게요. 밤에는 어둠 속의 별 되어 당신을 지켜줄게요. 나의 사진 앞에 서 있는 그대, 제발 눈물을 멈춰요. 나는 그곳에 있지 않아요. 죽었다고 생각 말아요. 나는 천개의 바람, 천개의 바람이 되었죠. 저 넓은 하늘 위를 자유롭게 날고 있죠.
세월호 참사! 세월호 참사! 수고 많으십니다.
안녕하세요.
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절대로 잊지 않을게.
꼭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아무도 외롭지 않게. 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절대로 잊지 않을게. 꼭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아무도 외롭지 않게. 일 년이 가도 십 년이 가도 아니 더 많은 세월 흘러도 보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우리 가슴에 새겨놓을게. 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절대로 잊지 않을게. 꼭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아무도 외롭지 않게. 일 년이 가도 십 년이 가도 아니 더 많은 세월 흘러도 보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우리 가슴에 새겨놓을게.
진실! 진실!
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절대로 잊지 않을게. 꼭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아무도 외롭지 않게. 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절대로 잊지 않을게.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아무도 외롭지 않게.
투쟁하라 투쟁! 신재영 팔천원 투쟁!